뱃속에서부터 말썽을 부렸어. 중학교 땐 반장 때려서 얼굴에 구멍이 났고 엄마는 무릎 꿇고 쳤고 동생은 맨손으로 너를 쳤고.
그렇구나.
현우 캐시 그냥 난리 났네.
뭐랄까, 의외로 여기 안 와본 곳이야.
다행이다.
어질어질한 걸.
<laughs> 공장이 4명이었는데 어디가 안 털렸지?
어질어질한 걸.
여기다.
생각보다
연구요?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올 때까지. 아, 이거 그거 해놓으면 되겠다. 그 빌드업 해놓으면 되겠다.
선물이야. 받아주렴.
안 돼요. 저런.
안녕. 이래저래. 안녕.
괜찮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광맥은 없으려나? 선물이야. 받아주렴.
까지 따라가세요.
줄 시간이야.
아무리
귀여운 꼬마가 있었네.
리턴을 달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따분하지? 버티는 거야? 안녕. 자, 자, 자. 선물이야. 받아주렴. 따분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니?
빗나갔으면 죽어야겠지? 그러게 그냥 도망가도 되는 거를 왜 달려들었어.
여기서 가장 높은 건물이구나. 필요한 건 가져갈게.
나도 이러기 싫었어.
아직 썩지는
뭐야 이거. 아, 비켜봐. 아니 해진 잡아줄라 그래.
먹이스 발견.
아니 <laughs> 이거 봐봐. 아니 얜 또 뭔데? <laughs>
선물이야. 자, 받으세요.
아니 뭐. <laughs> 아니 뭔 일이야. 아, 난 갈래.
생긴 거랑 다르게 효과는 제법 만드는 맛이.
사망했습니다.
이제 자랑하러 가볼까?
여기 느낌표 떴는데? 여기. 아이 먹혔잖아 씨.
저런, 설계해야겠어요.
즐겁게 해주겠니? 선물이야. 받아주세요. 이런
말씀은 없어요.
아깝네.
견.
용도 나중에는 바꿔야죠. 예, 초반 억가용이지, 초반 억가. 어떻게든 핵기술 한번 묻혀서 예고장만 맞춘다는 마인드. 나중엔 키버로 바꿔줘야지. 고향감이 좀 적은데? 고탭으로 채워.
이거 쓰레기 게임이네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다치면 되잖아.
아, 이거 오메가네.
간단하네.
난 싸우기 싫어. 오메가에서는 별로. 수가 안 밀려. 잘 먹었잖아.
뒤에 어디 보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좀 주변에 많이 있는 요런 싸움을 피하는 거지, 1대1이나 뭐 소수전 같은 거는 해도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하단 말이야 이제.
풀을 타고 건너는 것도 재밌지.
달펜보다는 해깃이 더 좋은 느낌이라
뭐랄까, 의외로 막
개인적으로는 그렇거든요.
어디 보는
이렇게 슬로우 넣고.
이리오렴 따끔하지? 따끔하지? 귀여운 꼬마가 있어.
아, 좀 비켜봐. 너가 잡든가. 잡아, 잡아, 잡아. 아니, 잡든가 너가, 아니 씨발, 아니 비키든가 잡든가 둘 중 하나만 해.
아무리 그래도 아픈 사람은 노리지 않아.
잠깐이란다.
선물이야. 받아주겠니?
따끔하지?
따라갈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그냥 잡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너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어? 이제 천고만 좀 뜨면은 완벽해지지 않나. 우리가 좀 그거긴 했던 것 같아.
누가 날 즐겁게 해줘.
그 셀린을 기준으로 오브젝트 먹는 거를 생각했던 것 같아.
안녕.
얘가 안정성이 떨어지는 거지. 아이고야 씨발, 조졌다. 아, 머리띠 주워야 된다고 친구야. 아까부터 왜 자꾸 나를 그렇게 괴롭히는 거야 자꾸. 아니 왜 나를 왜 이렇게 괴롭혀.
생긴 거랑 달리 효과는 확실하.
그만해.
좀 시킬게.
야, CC도 안 따고 보물 먹고 있냐?
누가 날 즐겁게 해주려나.
미쳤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즐겁게 해주겠니? 뒤에 꼬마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사람에게도 보여주고 싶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포코두개 이거 뭐냐? 리모트나 복사할까? 시간을 쓰는 게 맞냐가 문제인데. 이 사람 템이 왜 이래?
해주겠니?
아, 얘가 뺏어먹었나 보다.
들키진 않았겠지?
돈 될 만한 건 없어 보이네.
CC 쪽에 한 명, 병원에 한 명, 항구에서 올라오는 거 로지. 일단 보험용으로 하나 깔자.
누가 걸리려나?
이거 보이나?
기대되네.
보이겠다. 이거 수하다.
따끔하지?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따끔하지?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디 흘리려나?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기대돼.
어떤 운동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돈 될 만한 건 없어 보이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이쪽입니다. 즐거운 귀여운 흉내가 있어.
끝까지 따라가 줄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는 2명 남았습니다.
여기 오는 것 같네.
약간 예상치 못한 곳에 깔아놓고.
아, 기대되네.
뭐야, 뭐해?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제초라고? 아니, 내가 지금 낮은 걸 어떻게 해. 어디 있네?
어디 흘릴까? 이건 뭐지? 따끔하지?
랭크입니다.
보채지 않아도 나갈 거야. 먹잇감 발견. 귀여운 흉내가 있어. 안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빼면 이겼긴 했는데 방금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루트 괜찮지 않아?
화려한 승리의
해깃으로 딱 평타 쳐놓고 예고장 심리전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깡공도 높고 점수 오르는 거 보면은 그렇게 로우 큐도 아니야. 절에서 깃털 두 개라는 게 좀 복불복이긴 한데, 그지? 이번에는 생나 먹어서 스카디 때문에 좀 안 썩었지. 샤잔으로 가면은 중반까지가 한계긴 해요. 생나를 만약에 못 먹었다 이러면은 알파 쪽을 가야 될 것 같아. 샤잔으로 중반까지는 괜찮아요. 딱 오메가 나오기 전까지.